후보 사퇴 기자회견 하셨지 않습니까?
네.
후보 자리 그래도 중요하게 계속 투쟁 지점인데 내려놓으신 결정적인 이유는 뭘까요?
우선은 제가 방통위원 내정자예요. 이게 법제처가 저에게 준 그 직함이에요.
음.
내정자. 예, 내정자인데 사실은 외부보다는 저는 내부와의 관계에서 그만둔 측면이 더 큽니다.
음.
왜냐하면 계속해서 민주당에서는 방통위원회를 5명으로 구성해서 국가조직을 정상화시켜서 일을 처리하자는 입장이 있었어요. 근데 제 경우는 사실 방통위 들어가는 게 저에게는 지금은 방송 장악을 저지하는 것이 저의 임무라고 생각했거든요. 그래서 1단계에서는 KBS, MBC, YTN, 연합뉴스 장악을 최대한 저지한다.
네.
그리고 두 번째는 공영방송 민영화를 저지한다.
음.
그리고 세 번째는 보수 의제가 판을 치지 못하도록 뭔가 노력한다. 그래야 이게 보수적 정치 지형이 되면 손해는 시민들이 보니까. 그래서 이 역할을 하려고 했는데, 그러니까 제가 디테일하게 잘 아니까 뭔가를 할 수 있다고 생각했어요. 근데 어느 순간 제가 2대2 들어가면 2대2가 되는 방통위 구조가 지난 시점, 그러니까 말하자면 이동관 위원장이 임명된 시점엔 2대1이거나 아니면 다 들어가면 3대2예요.
음.
아, 지금 이 정권의 특성상 들어가 봤자 들러리밖에 안 쓰는 거다.
음. 음.
방송 장악을 최대한 막으려면 이동관을 탄핵시켜야 된다. 이런 결론에 도달했습니다. 그래서 제가 11월 7일 날 그만둘 때까지 기다렸던 이유, 왜 9월에 안 그만뒀냐? 흑과 백이 분명해지는 시간을 기다렸다라고 말씀드렸는데, 이게 최민희가 부적격 소지가 있어서 임명하는 게 아니다.
네.
방송 장악을 밀어붙이려고 야당 추천위원을 임명 안 하는 거다라는 공감대가 필요했어요. 대내외적으로.
음. 음.
그래서 그게 분명해지는 시기. 그리고 야당들이 방송 장악을 저지하기 위하여 방통위를 이동관을 탄핵시킨다에 동의하는 시간을 기다린 거예요. 그래서 흑과 백이 그쯤에 분명해졌어요. 결정적으로는 원내대표가 바뀌었습니다. 민주당. 예, 그래서 홍익표 원내대표께 뵙고 이 얘기를 솔직하게 말씀드렸어요. 저를 방통위원회에 넣어서 내부 투쟁을 하기 위하여 딜하지 마십시오. 전 잘못한 것도 없고 부적격도 아니니까 혹시 저들이 나를 받아준다고 하면 사과 받으십시오. 이렇게 처음에 얘기했고요.
음.
당연히 저쪽에서 저만 임명 안 한다고 했겠죠. 저쪽에 이진숙 씨를 임명하고 싶어 했다고 합니다. 그래서 이진숙과 저를 빠터하게 된 거예요. 그게 저한테는 받아들일 수 없는 거였어요.
그런 또 얘기가 있었군요.
제가 지금까지 방송 정상화를 위하여 싸워왔는데 방송 장악, 그 MBC에는 방송 장악 대명사로 행동대장으로 알려져 있더라고요.
예.
저분이. 그분과 저를 같이 들어가는 거 저로서는 뭐 상상할 수가 없었고, 무엇보다 이동관 위원장의 행태를 눈뜨고 볼 수가 없어서 이동관 위원장을 탄핵해 주십시오.
알겠습니다.
요청드렸고, 근데 이동관 위원장 탄핵시키면서 저는 방통위 들어갈래요.
또 그런 배경이 있었군요. 네.
이거는 저는 뭐 여러 가지로 안 맞아서 저 그만두겠습니다. 이동관 그만두거나 탄핵하자 이렇게 됐고, 그래서 제가 논개의 심정으로 탄핵시켰다.
알겠습니다. 자, 당장 현재 얘기로 다시 와볼게요. 내일입니다. 김홍일 후보자 인사청문회인데요.
네.
임명에 큰 문제가 없을 거다라고 다들 예상을 해요. 왜냐하면 이동관 전 위원장의 경우에도 자녀의 폭력 문제라든가 위장전입 문제라든가 여러 가지 있었지만 결국 임명이 됐지 않습니까? 근데 현실적으로 김홍일 후보자가 임명된다고 쳤을 때 가장 우려되는 일이 뭘까요?
우선 첫째는 권태선 이사장 해임 강행할 겁니다.
그러니까 방문진 이사 해임. 네.
네, 이사 해임해서 이사장 해임되는 거죠. 두 분이에요.
네.
이사장과 이사 한 분 해임시킬 거라고 봅니다. 그럼 그거는 위법한 거죠. 왜냐하면 2인 체제 방통위가 중요한 결정을 하니까. 그래서 민주당은 이런 거 좌고우면 할 필요가 없습니다.
네. 그럼 어떻게 해야 될까요?
네, 그냥 탄핵 들어가야 되는 거예요. 지금 민주당에서 갑자기 일부에서 방통위를 5인 체제로 하자.
네.
그래서 논의해서 처리하도록 하자. 이거는 그냥 들러리 서겠다는 것에 다름 아니거든요.
방문진 이사 해임을 추진하면 방금 2인 체계에서의 문제도 있다고 하셨는데 또 하나가 방통위 전체 회의에서 이제 해임을 진행하게 되는데 김홍일 위원장의 경우는 권익위원장 시절에 본인이 조사했던 청탁금지법 사안을 가지고 또 해임을 진행하게 되면 판사나 위원회도 그렇습니다.
네. 네. 네, 네.
자기가 심의위원으로 관여했던 일이 재판에 올라오거나 하면 본인이 기피나 회피 신청을 하게 돼 있거든요.
예.
똑같은 정신이 적용이 될 텐데 자기가 기초조사해놓고 넘겨놓고 자기가 다시 의결한다? 이거는 이해상반으로 위법 아닙니까?
좀 위법이라고 보고 반드시 권태선 이사장이 또 법원에 가겠죠. 그러면 법원은 저는 그것까지 법원이 예, 그 김홍일 전 검사의 손을 들어줄 리는 없지 않겠습니까? 이건 너무 뻔한 일이잖아요. 그리고 우선 이런 거 다 떠나서 부끄럽지 않습니까? 근데 지금 이 정부의 특징은 저렇게 할까? 저렇게 할까? 저렇게 할까? 저렇게 할까? 이걸 다 했다는 거예요. 제 경우도 처음에 3월 30일 날 제가 의결됐잖아요. 국회에서. 이제 추천자예요.
네.
국회 정식. 그런데 제가 의장님도 뵙고 다 했는데 아, 임명하겠지. 뭐 한두 달 지나면 하겠지. 심지어 보수 언론의 한 그 중견 간부가 전화 왔어요. 시간 지나면 되시는 거예요. 네, 이게 방송 쪽 좀 정리하려고 하나 봐요. 이런 식의 전화까지 왔어요.
그래서 전부 다 임명은 하겠지. 국회에서 의결했는데. 그런데 7개월 7일 동안 진짜 안 하더라고요. 뿐만 아니라 권태선 이사장의 경우 이번에 권익위가 추가로 또 조사했잖아요.
네.
이분은 정말 카드를 완벽하게 쓰신 거예요. 그래서 흠잡을 게 거의 없는 거예요. 그런데 또 조사를 해서 또 김홍일 위원장을 방통위원장으로까지 옮겨서 이거 왜 옮겼냐. 저는 다른 방통위원장 웬만한 사람 가면 처리 못할 것 같거든요. 권태선 이사장 건을. 이게 지난번에 이거보다 우리가 더 심하다고 생각한 것을 본인들이 우리가 해임했는데 법원에서 졌잖아요. 근데 이거는 더 그 사유 자체가 더 작은데 이걸로 하면 되겠습니까? 망설일 것 같은데 아가페를 하는 이유, 믿을 만한 사람을 하는 이유, 그래도 한다는 거죠. 그래서 할 거라고 봅니다.
지켜봐야 될 것 같습니다.
네.
최민희 전 의원님 모셨으니까 정치권 상황, 총선 이야기도 좀 간단히 여쭤보겠습니다.
네, 네, 예.
자, 민주당은 이해찬 전 대표가 180석 이야기도 하고요. 또 조선일보에서는 국민의힘이 서울에서 6석, 지난번보다 더 참패할 거다라고 예상을 해요.
<laughs>
사실 국민의힘이 이번에 대승할 거다라고 보는 곳은 없지만 그 참패 정도에 대해서 이렇게들 전망을 하는데 총선 판세, 의원님 어떻게 보세요?
우선 판세보다 그때 총선의 시대 정신이 무엇인가예요. 근데 저는 크게는 경제, 문제는 민생, 민생 전선이 쳐질 거라고 봅니다. 제 경우는 지역 많이 돌아요. 근데 지금 돈 게 아니라 7개월 7일 동안 할 일이 없어서 지역을 돌았어요. 방송도 못 나오고 정말 할 일이 없어서.
<laughs>
근데 정말 살기가 너무 힘들어요, 지금. 근데 제가 국회의원들께서는 월급 세비 꼬박꼬박 받으시고 후원금 받으시고 9명의 보좌관들 두시고, 그러니까 이 민생 현장의 아픔을 정말 이해하실까? 제 경우는 그나마 방송 출연도 못하고 수입이 하나도 없었잖아요. 그러니까 진짜 공감할 수 있더라고요. 제 처지와. 예, 그래서 이런 시기가 필요하다고 생각했는데 민생일 것 같습니다. 모두에게 이거는 민생 파탄 윤석열 정권 심판, 이게 1위고요. 그 다음에는 불공정 정권 심판. 네, 이게 검사 독재 정권 심판 이렇게 가겠죠. 네, 그래서 민주주의 회복, 이게 이슈가 두 개가 시대 정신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판세는 많은 얘기 하잖아요. 이거는 뭐 페이크다 뭐. 근데 지금 현재 판세로는 조선일보 보도 내용이 맞는 것 같아요.
수도권 6석 말고는 국민의힘에서 이길 수 없다.
서울. 그런데 지금 판세인데 정치는 생물이기 때문에 이게 고정된 것은 아니다. 그리고 이해찬 대표가 150석에서 좀 더 얻느냐 아니면 108석이냐 이게 문제다 이렇게 말씀하신 거거든요. 만약에 심판 정서가 강하게 작동하면 야권의 힘을 몰아주실 거다. 그런데 워낙 여당은 쓸 수 있는 카드가 많아요. 뭐 자영업자 이번에 이자 뭐 돌려주고 뭐 등등 쓸 수 있는 카드가 많고 또 걱정되는 북풍 문제가 있습니다. 그래서 쓸 수 있는 카드가 많기 때문에 그럼에도 불구하고 과반을 해야 된다. 그래서 저는 150 플러스 1석만 민주당이 하면 성공이라고 생각하는 쪽입니다.
네. 정말 30분이 너무 짧은 시간으로 느껴진 것 같아요. 역시 최민희 의원님 말씀도 너무 잘하시고 또 깊이 있는 분석 많은 도움 됐던 것 같습니다.
맞습니다.
자, 정치의 본색 내일은요, 최경영 기자가 수요일 코너로 찾아옵니다. 그리고 내일 수요일 2부에서는 추미애 전 장관이 출연하십니다. 많은 기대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의원님 마지막으로 저희 스픽스 시청자분들께 하실 말씀 있으신가요?
그러니까 스픽스 시청자들도 그렇고 야당 지지자들도 그렇고 앞으로도 꼼수가 난무할 겁니다. 한동훈 비대위를 혁신 비대위라고 하는 것 자체가 꼼수입니다. 그리고 한동훈 전 법무부 장관은 윤석열 아바타가 아니라 천하제일검이 제가 보기엔 김건희 호위검이 됐다 이렇게 보이거든요. 그래서 우리가 늘 아무리 혼란스럽고 검언유착으로 언론이 한동훈 전 장관을 미화해도 본질은 그대로 있는 거다.
속지 말자.
예, 그리고 대통령도 검사, 그 국민의힘 대표도 검사, 원내대표는 경찰. 이게 검경 합수부 완성 아닙니까? 그래서 이런 공포 정치에 주눅들지 말자. 이 말씀을 꼭 드리고 싶습니다.